안녕하십니까. 관상으로 보는 점쟁이 뉴스 전망대, 오늘은 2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조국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는 바람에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재가를 했습니다. 임명이 되는 바람에 조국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돼가지고 누가 이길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관상에 나타난 현상을 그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균형과 조화 측면에서 두 사람 모두 자기 얼굴 크기에 맞춘 모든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진 사람들입니다. 이거로 볼 때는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관운이라든지 아니면 천운이라든지 아니면 모든 자기의 여기 보시면은 이 두 사람 모두 코가 매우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기 개발적인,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면서 개척해 나온 사람들입니다. 여기 인당도 그렇고 여기 인당을 벌써 잘 흘러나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그러니까 두 사람 모두 긍정적인 흐름이 매우 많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인생에서 긍정적인 흘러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긍정과 긍정이지만은 어쨌든 두 사람이 싸우면은 기가 누가 더 세고 누가 이길 것인지, 최종 승리자는 누구일 것인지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 법무부 장관의 가족과 조국 법무부 장관까지도 피의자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모펀드 웅동학원이라고 하는 사학, 또 조국 법무부 장관의 딸의 어떤 부정 입학 의혹에 대해서 지금 파헤치고 있는 실정이고, 조국 법무부 장관은 검찰에 대한 인사권과 감찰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문재인 대통령이 두 사람을 한번 싸워보라고 판을 깔아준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국 법무부 장관의 인사권과 감찰권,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사권과 기소권에 대해서 막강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복판에 싸움을 붙인 사람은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개혁이라는 화두를 던지면서 키워드를 꺼내들면서 시작된 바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뭐 말한다 하면은 여당에서 말하는 정치검찰이라고 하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압수수색과 수사에 들어간 것도 싸움의 발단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어쨌든 전반적인 큰 흐름에 봐서 두 사람이 다 1대1 막상막합니다. 균형과 조화 측면 기운에 따라서는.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거를 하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극과 극입니다. 이 사람 머리는 좌측으로 이렇게 돌려 있고, 이 사람 머리는, 그러니까 조국 법무장관은 우측으로 머리를 돌렸습니다. 자, 관로 운을 보는 이 관록궁에 대해서 반씩을 가렸는데, 조국은 왼쪽을 가렸고 윤석열 씨는, 조국은 오른쪽을 가렸고 윤석열은 왼쪽을 가렸습니다. 비장의 무기를 숨겨둔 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좌측이 셀까요? 우측이 셀까요? 동양에서는 제가 볼 때는 좌측이 센 거로 보겠습니다. 자, 겉으로는 조국 법무부 장관이 세고 속으로는, 그러니까 양으로는 조국 법무부 장관이 세고 음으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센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제가 중요하다고 판단 내리시는 걸 이 두 사람의 턱을 한번 보십시오. 이 상정은 여기까지가 상정이고 여기는 중정이고 하정입니다. 이 사람들 두 사람의 운명은 여기까지는 나란히 왔습니다. 자, 마지막 승부처인 이 하정 50대 이후 여기에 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이 두 사람의 관상으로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오악 중에 맨 마지막 턱입니다. 자, 턱이 누가 더 발달돼 있을까요? 물론 이 사람도 균형 있게 자기 얼굴에 맞게 균형 있게 잘 발달돼 있지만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턱이 더 잘 발달돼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기색을 한번 보시죠. 기색이 윤석열 총장은 조금 흰색 기운이 돌고 이 사람은 검은색 기운이 돕니다. 물론 햇볕에 탄 듯한 검은색 기운이 좋지만은 조국 법무부 장관의 어제 오늘의 특히 이 안색을 보면은 검은 기운이 많습니다.
자, 눈을 한번 보시죠. 눈은 두 사람 모두 작아도 아주 힘이 있고 총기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 모두 1대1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윤석열 장관하고 조국 법무부 장관을 볼 땐 조국 법무부 장관은 무리수를 두어서 그런지 어제부터 눈빛에 상당히 맛이 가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이 관상은 스스로도 바꾸고 스스로 근심, 걱정, 우울증을 걸으면 스스로 관상이 나타납니다. 스스로 힘에 붙여 있는 상태도 돼 있고, 자, 이걸 한번 보시죠. 간단히 보이시죠, 이거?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 제가 지금 나란히 여러분들한테 두 사람을 비교하기 위해서 아무 일 없었던 때를 이렇게 보여드린 것 뿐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런 상태에서 봤을 때 또 특히 두 사람이 법령이 아주 잘 발달되다. 이 나이에 법령이 발달되어 있지 않으면 문제가 많습니다. 오악도 두 사람 똑같이 높가 있고 또 오악에 뻗쳐나간 끝자리에도 하늘로 높이 올라가는데, 물론 이것도 뻗쳐나간 이게 윤석열 검찰청이 조금 높긴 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종합적인 판단을 했을 때 두 사람이 맞붙어 싸웠을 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기는 것으로 관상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포인트는 턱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턱의 발달과 힘 있는 것이 윤석열 총장이, 그 위에 거는 비겼다고 봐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또 여러분들이 못 보는 또 하나의 포인트는 안색, 안신이라고 하는 눈빛. 물론 조국 법무부 장관도 눈빛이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두 사람이 맞붙어 싸웠을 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검찰총장 쪽으로 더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조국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싸움은 누가 이길 것인가? 관상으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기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두고 봅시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